만약에 채상병 특검과 김건희 특검을 받았다면 전임 정권에서 과연 내란 특검이라는 게 존재했었을까?
예. 음.
뭐 지나간 일 자꾸 이렇게 되뇌이는 것도 바람직한 일은 아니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자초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당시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일방적으로 국무회의 멤버들도 그렇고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권력이 원하는 대로 따라갔었는데 그때 좀 더 그 헌법이라든지 법률의 기준에 맞추어서 제대로 된 특검법을 통과시켜 가지고 진실을 규명하려는 용기가 있었다면 이렇게 가장 무시무시한 특검을 받을 필요는 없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다음에 지금 내란 특검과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대통령은 재판을 받고 있지만 아마 지금 정당이라든지 굉장히 광범위한 그래서 지금 그 쟁점도 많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이런 것을 어떤 정치적인 복선이 있다라는 인식을 주는 순간 특검의 진정성은 퇴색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신속하면서도 국민이 알고자 하는 그 사실관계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 사실을 규명하는 그런 특검이 되기를 바라요.
음. 음. 음.
특검을 지금 안 할 수가 없죠. 채상병 문제도 그렇고 김건희 씨 문제도 그렇고 어쨌든 자초한 내란도 그렇고요.
음. 음.